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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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가, 뭐가 흘렀어요.
어, 어, 죄송합니다. 콧물이 나왔어요.
아니, 아니, 어, 되게 기분이 좋아요.
죄송합니다. 아, 죄송해요. 정말 죄송합니다.
아, 좋아요, 좋아요. 아, 작가님, 이게 생각보다 분량이 너무 많아서 시간이 좀 오래 걸릴 것 같은데.
아, 그러세요? 그러면 저 나가서 바람을 좀 쐬고 올까요?
아, 그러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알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
좋았어요.
아, 시계 초침 소리, 종일 넘기는 소리, 심장이 뛰어. 기대를 갖지 마. 또 실망할 거야. 이번이라도 다를까. 이런 내 모습이 낯설어. 오랜만이야 이런 기분. 혼잣말 같던 내 글을 이젠 들려줄 수 있을까. 하나의 단어 한 문장에 마음을 담아 이제는 보이지 않던 새로운 꿈을 꿀 거야. 기다렸던 그 순간이 눈앞에 다가와 한 줄의 글로 희망을 전할 수 있을까. 하나의 단어 한 문장에 마음을 담아 이야긴 바람을 타고 세상에 다시 들려와 누군가를 위로하고 희망이 될 수 있을까? 한 줄의 글로 세상을 바꿀 수 있을까?